앱 개발을 일시 중지하고 더 빠른 길을 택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템플릿. 템플릿이라면 금방 끝날 줄 알았거든요. 하지만 현실은 전혀 달랐습니다. 오늘은 제가 왜 앱 대신 템플릿을 만들기 시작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떤 새로운 삽질을 겪었는지 이야기하려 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앱 개발부터 하다가 프로그래밍 언어 변경이라는 큰 산을 만나고, 이러다간 반년이 지나도 MVP 출시조차 하기 힘들겠다는 생각이 들었었다고 이야기했었습니다. 그 이후 저는 더 빠르게 아이디어를 테스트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선택한 건 로우코드 툴 Make였습니다. 백엔드 구현을 쉽게 할 수 있다는 말에 솔깃했죠. 하지만 막상 써보니 세상에 쉬운 건 없더군요. 특히 저를 괴롭힌 건 기본 기능을 구현하는 데 많은 시간이 걸렸다는 점입니다. 저는 보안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사용자 입력 검증을 꼼꼼히 체크해야 했습니다. 인증 코드가 올바른지, 입력된 값이 빈 값은 아닌지, 이용권이 만료되진 않았는지 체크해야 할 것들이 끊임없이 머릿속에 떠올랐습니다. 사실 이건 직접 코딩했다면 훨씬 빨리 끝났을 작업일 겁니다. 그런데 로우코드 툴은 그게 생각처럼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아이디어 검증용 템플릿을 시장에 내놔야 한다는 일념 하나로 버텼죠. 거기에 Make의 버그는 제 발목을 잡았습니다. Command Z를 누르면 미처 저장하지 않은 작업이 통째로 날아가고, 한글 입력은 한 번 타이핑할 때마다 글자가 두 번 이상씩 찍혔습니다. 작업 속도는 배로 느려졌죠. 다음 주엔 끝나겠지. 그렇게 몇 주째 반복되고 있습니다. 과연 저는 이 템플릿을 완성해 세상에 내놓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정말 첫 수익화 테스트로 이어갈 수 있을까요? 시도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저의 도전을 지켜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함께 보면 힘이 될 것 같은 사람과 나눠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